자, 이제 전체적인 덩어리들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그 전체적인 면들이 조합이 되는 하나의 이제 덩어리 작업, 이제 완성으로 가는 거죠. 완성 부분으로. 맨 밑에 면으로 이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맞춰서 얼굴 부분, 예수님 얼굴 부분이 붙여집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가접 살짝만 붙여놓는다 생각하시고 살짝 살짝씩 붙여주세요. 너무 많이 본드 칠하지 말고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붙여보고 면들이 이렇게 다 붙여보는 거예요. 붙여서 이게 제대로 됐나 그거를 잘 봐야 되니까 그것이 이제 정확했을 때 강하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아유, 이게 잘 안 붙네요. 살짝씩 들어가 주세요, 예수님 머리. 다시 해야 되나요? 이렇게. 자, 됐어. 자, 이제 정확히 좀 됐다, 면들이 정확하다 하니까 강하게 이제 이 부분에서 붙여줘야 돼요. 강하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날카로운 가위를 쓸 때는 칼만큼 위험합니다. 이쪽 손가락 조심하세요. 같이 잘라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이런 미용용 특수가위 쓰게 되는 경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나도 피본 적 있습니다. 이걸로도. <laughs> 자, 이렇게 됐고, 이 부분도 이제 강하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요. 아, 예수님이 이게 뭐죠? 이거 까먹었네. 이거 가시, 이걸 뭐라고 그랬죠? 나 까먹었네. 이거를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옷을, 그 다음 옷을 입히셔야겠죠. 옷을. 그 다음에 옷을 착용을 하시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살짝만 먼저 붙입니다. 살짝. 밑에 면이 있기 때문에 밑에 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맞춰서 붙이면은 빠르죠. 이렇게. 아, 또 손등이 이렇게 가렵네요. 많이 쓰면 이렇게 막 손등이 가려워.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예수님 팔. 자, 여기까지 자리를 잘 잡았으면 이제 조금 튼튼하게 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벌려서, 이런 식으로 벌려서 붙여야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몸통까지 붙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팔을 붙이시기 전에 앞에 망토가 있었군요. 자, 이 망토를 두 개를 조립을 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작업을 하면서 이런 지금 하는 이런 사소한 붙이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도 똑같이, 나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니까 참 좋더라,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주의 주목해서 보시고 일단은 따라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런 부분은 이렇게 붙이고 접합은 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른팔, 왼팔, 우리가 볼 때는 오른팔이지만 예수님한테는 오른팔, 이렇게.
이것은 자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 마지막 이 자체를 완성을 한다면은 이대로 하면 되는데, 만약에 그 라이트 박스 쪽에 라이트 박스를 보면은 큰 밑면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 부분에 이제 붙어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에 여기에 맞춰서 해주시는 게 제일 낫겠죠. 그죠? 여기에 맞춰서. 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한번 완성을 해보자고요. 여기서는 가장 밑에 부분이 십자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십자가. 응? 십자가 기준점을 마찬가지로 살짝만 처음에는 살짝만 붙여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부분이 이 망토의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이 부분도 일단 살짝만 맞춰서 살짝만 이렇게. 자, 이거 다음에 이제 이것이 올라가는 거죠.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는 지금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이 탈착이 돼야 돼요. 원래 십자가에서는 라이트 박스형이 아니라면은 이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우리가 어떤 오른쪽 어깨 부분을. 그래서 이대로 붙여주시고 이렇게. 이 부분에서는 억지로 다 갖다 붙이지 마시고요. 어디 한 부분만, 중간 부분 정도만 좀 깊게 많이 글루건을 쏘신 다음에 잘 그 형태를 맞춰서 하시고 눌러서 이 부분만, 다른 데 볼륨은 그대로 이렇게 하면 울탕울탕 간다고요. 이렇게 가야 돼요. 여기만 잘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만, 요 부분만 이렇게. 그러면 볼륨이 다른 데가 안 깨지고 탄탄하기 때문에 그대로 가는 거예요. 볼륨들이 다 눌러지지가 않고. 지금 이 동세에서도 가장 이 부분이 움쑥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이 부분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이 오른팔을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팔도 이게 우리가 접착을 안 했잖아요. 이제는 팔도 어느 정도 접착을 해야 돼요. 이렇게 팔이라는 선 접착을 해주시고, 이렇게 십자가에 닿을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글루건을 좀 팔에다가 조금 많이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한 다음에 조금 굳혀놓고 좀 굳었다 싶을 때 십자가에 손이 닿을 정도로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조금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한 여섯 칩시다. 셋, 넷, 다섯, 여섯. 안 떨어지고 있네요. 떨어지네. 그럼 다시 한번 또 눌러. <laughs> 아니면 이렇게 바람을 불어요. 찬바람을. 이제 좀 붙어주셨네요. 자, 됐어요. 됐어. 이제 그 다음에 그 팔, 오른팔, 이제 오른팔이 쭉 들어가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제 이거를 접합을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 십자가 예수님 라이트 박스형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조금씩 튀어나오는 면들이 있잖아요. 튀어나오는 면들이 있으면은 조금 더 얇은 이런 막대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둥글려서 그대로 그냥 전면에서 봤을 때 보이지 않은 정도로 그냥 유지를 시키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른 데는 다 숨어 있네요. 뒷면들이. 그리고 십자가 부분도 조금 더 숨기고 이렇게 숨기고, 십자가는 좀 튼튼해야 되니까 다시 접합을 해줘요. 조금 더 이렇게. 아이고, 여기가 본드가 묻어버렸네요. 본드가 묻었어요. 하다 보면 이런 일도 많이 생기니까, 아이고 지저분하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어떤 부분이 같다 생각되는 면을 만들어서, 응? 어떤 부분이 같다 생각되는 면을 만들어서 한 면을 더 붙여주세요. 그냥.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팁이야. 이런 게. 응? 아우, 나 하다가 본드 칠했는데, 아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식으로 무의미한 면이더라도 이렇게 하나 밸런스가 맞게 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어색치 않습니다. 좀 돌아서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튀어나온 데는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예수님의 그 부분을 해야겠다. 그러면 이런 부분에다 좀 묘사를 해주면 되죠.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에다. 전면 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십자가 예수님이 라이트 박스용까지 지금 모두 이제 됐어요. 이 풀 영상도 빨리 4배속도 올려놓고, 이 풀 영상도 내가 말하는 거 다 그대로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공부하는 분들은 꼭 보도록 하세요. 봐서 보면서 내가 주절주절 떠드는 부분 중에 본인들이 꼭 필요한 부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거를 활용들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강생 여러분. I love you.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비조명식까지를 생각해서 예수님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라이트 박스용 실루엣에다 이렇게 접합을 했어요.
자, 이것을 이제 라이트 박스에다가 우리는 결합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라이트 박스, 골고다 언덕, 종이 조각으로의 표현까지 비조명 시에도 너무나 아름다운 액자가 될 수 있는 작업을 끝낸 것입니다. 자, 수강생 여러분, 즐겁고 재미있게 이 작업을 잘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그 풀 영상 보면은 좀 길기는 한데 그거를 잘 참조해서 많은 좀 공부가 되도록 합니다. 알았죠? 골고다 언덕 십자가 예수님을 라이트 박스형으로 지금 다 영상을 찍었는데, 비조명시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잘 아는 종이조각 표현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조명시에도 얼마나 더 아름답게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세상으로 인도를 하겠습니까? 그죠? 이 지금 종이조각 표현이 일반 그 작업자들한테는 이게 수월치는 않겠지만, 이제 이런 것을 공부를 함으로써 자신의 작품에 좀 더 밀도를 가하고 조금 더 재미있고 조금 더 어떤 마음가짐을 더 많이 이 작품에 쏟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여튼 수강생 여러분, 즐겁고 재밌게, 특히 성화를 하는 분들은 아마도 다 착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마음으로 이 고통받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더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름답죠, 여러분?